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할 수 있다고 믿는 것 이상의 것을 할 수 있다. 헨리 포드. 사막이 아름다운 것은 어딘가에 샘을 숨기고 있기 때문이다. 생텍쥐페리. 우리의 삶이 밝을 때도 어두울 때도 나는 결코 인생을 욕하지 않겠다. 헤르만 헤세. 유감없이 지낸 하루는 즐거운 잠을 가져온다. 잘 보낸 일생은 편안한 죽음을 가져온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긍정적인 생각과 합쳐진 긍정적인 행동은 성공을 불러온다. 시브 카에라. 감사하는 법을 배울 때 우리는 인생에서 나쁜 일이 아닌 좋은 일에 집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에이미 반데빌트. 겨울이 오면 봄은 멀지 않다. 퍼시 셸리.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 로버트 브라우닝. 기쁨은 사물 안에 있지 않다. 그것은 우리 안에 있다. 리하르트 바그너. 너는 긍정적인 삶과 부정적인 생각을 동시에 가질 수 없다. 조이스 마이어. 바람이 불지 않을 때 바람개비를 돌리는 방법은 앞으로 달리는 것이다. 데일 카네기. 누구나 자신의 날이 있고 어떤 날은 다른 날보다 더 오래 지속된다. 윈스턴 처칠. 지속적인 긍정적 사고는 능력을 증가시킨다. 콜린 파월. 내 비장의 무기는 아직 손 안에 있다. 그것은 희망이다. 나폴레옹. 꿈은 이루어진다. 이루어질 가능성이 없었다면 애초에 자연이 우리를 꿈꾸게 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존 업다이크. 정녕 마지막인 것만 같은 순간에 새로운 희망이 움튼다. 삶이란 그런 것이다. 태양이 어김없이 솟듯 참고 견디면 보상은 반드시 온다. 앤드류 매튜스.
모든 실수가 어리석은 것이라 말해서는 안 된다. 키케로. 실수는 발견의 시작이다. 제임스 조이스. 실패는 우리가 어떻게 실패에 대처하느냐에 따라 정의된다. 오프라 윈프리. 실패에 낙담 말라. 긍정적인 경험이 될 수 있다. 존 키츠. 실패하는 것은 곧 성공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것이다. 메리 케이 애쉬. 최대한의 삶을 살고 최대한 긍정적인 것에 집중하자. 매트 카메론. 승리는 최선을 다하는 데 있다. 최선을 다했다면 이긴 것이다. 빌리 바워먼. 희망은 인격적이다. 희망은 정이 많다. 희망은 자기를 추구하고 갈망하는 사람을 결코 외면하지 않는다. 어머니같이 다정다감한 희망을 피할 이유가 없다. 플레. 자연은 서두르지 않지만 모든 것은 완성된다. 노자. 인생은 꽃과 같고 사랑은 그 속의 꿀과 같다. 빅터 위고. 일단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면 긍정적인 결과가 생기기 시작할 것이다. 윌리 넬슨. 다른 사람과 협조하거나 냉소를 극복하고 협조를 찾거나 이기심을 버리고 관대해지는 아주 작고 용감한 행위들은 우리의 뇌를 조용한 기쁨으로 밝힌다. 그레고리 번스. 아름다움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중 가장 아름다운 것은 자신감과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카이자. 하루에 3시간을 걸으면 7년 후에 지구를 한 바퀴 돌 수 있다. 사무엘 존슨. 나는 내 삶에 대해 어떤 확신도 갖고 있지 않다. 하지만 별들의 풍경은 나를 꿈꾸게 한다. 반고흐.
나이가 어릴 때 더러 실패하는 것은 가장 큰 실질적인 이익이 되는 것이다. 토마스 헉슬리. 내일은 365장으로 이뤄진 책의 첫 빈 페이지이다. 좋은 글을 써라. 브래드 페이즐리. 행복한 가정은 미리 누리는 천국이다. 로버트 브라우닝. 가정이야말로 고달픈 인생의 안식처요. 모든 싸움이 자취를 감추고 사랑이 싹트는 곳이요. 큰 사람이 작아지고 작은 사람이 커지는 곳이다. 허버트 웰스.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기쁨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가장 빛나는 기쁨은 가정의 웃음이다. 그 다음의 기쁨은 어린이를 보는 부모의 즐거움인데 이 두 가지의 기쁨은 사람의 가장 성스러운 즐거움이다. 페스탈로치. 진실한 우정이란 느리게 자라나는 나무와 같다. 조지 워싱턴. 당신을 만나는 모든 사람이 당신과 헤어질 때는 더 나아지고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하라. 마더 테레사. 나로 말할 것 같으면 긍정주의자인데 다른 주의자가 되어봤자 별 쓸모가 없기 때문이다. 윈스턴 처칠.